안녕하세요. 도그원 Pet TV입니다. 강아지와 함께 떠나는 소풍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은평구 불광천으로 벚꽃놀이 하러 떠나봤어요. 불광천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지하철 6호선 응암역 4번 출구와 가까웠는데요. 살랑이는 바람에 흩날리는 벚꽃잎이 환상적이었는데요. 설레는 마음에 발걸음을 재촉해봅니다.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피었더라고요. 파란 하늘과 따뜻한 햇살, 그리고 시원한 바람까지. 불광천의 경관은 최고였답니다. 우리 아이들과의 즐거운 산책이 있어 펫티켓은 기본이겠죠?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곳이므로 목줄 착용과 배설물 처리에 꼭 신경 써주세요. 기분이 좋은 우리 아이들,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네요.
얘네 둘이 되게 쌍둥이처럼 잘 걷네.
산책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 강아지들이 걷기에도 안전했어요.
일로 가는 거야. 아 귀여워. 가자. 이래 히가.
중간중간 징검다리도 있었는데요. 과연 우리 아이들이 잘 건널 수 있을까요? 처음 보는 징검다리를 용감하게 건너는 사랑이와 제리, 칭찬해!
체리도.
반면 휴고랑 애기는 무서운지 망설이더라고요. 겁 많은 휴고. 아슬아슬. 그러나 침착하게 시도해서 성공!
성격 급한 애기는 그만 뒷발이 빠지고 말았네요.
아, 이게 빠졌어요?
아, 뒷다리 빠졌어요. 혼자 막 갈라 그러다가.
안녕. 아까 친구
12남 인정.
사랑이 제일 귀엽대. 와.
안 무서워?
아, 되게 착해.
잠시 쉬는 동안 어린이 친구들의 사랑도 듬뿍 받아봅니다.
그렇지. 누나 안녕 그래. 안녕. 하이파이브.
애기 누나 다음에 휴고 차례야.
산책 중간 목도 축이고 간식 타임도 가져봤습니다.
애기 앉아. 애기 앉아. 그렇지.
독수리 진짜 궁금했는데.
응. 독수리.
아, <laughs> 휴고 바람 줬어.
다 바로 얹었어. 사랑이 어머, 사랑이 손. 옳지. 휴고. 그렇지. 동글 동글 코. 코. 에이, 옳지.
한적한 곳에 돗자리를 펴놓고 맛있는 김밥과 과일도 먹어봤어요. 저희들이 웃고 떠들며 즐기는 틈을 타 눈치 빠른 사랑이가 김밥을 습격해버렸어요. 사랑아, 사람 음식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왁자지껄한 점심 식사를 마치고 다시 이동해 보았습니다.
아, 예뻐.
아유, 예뻐라. 사랑해. 아이, 멋있어.
예쁜 벚꽃나무 아래 기념사진도 찍어보고
어머, 너무 예쁘다. 세상에. 핑크 하나, 파란색 하나 이렇게 주세요.
탐스러운 솜사탕으로 기분도 내봤습니다.
이게 뭐게?
애기.
사랑아, 이게 뭐게? 사랑이 이거 뭐게?
앉아.
오, 먹는다, 먹는다. 사랑이 이게 뭐야? 아오.
난생 처음 본 솜사탕에 어리둥절한 우리 아이들.
오. 때리? 때리도 다음에?
불광천 중간에 음수대도 있어 간단히 씻기거나 물 마시기에도 좋았습니다.
먹네.
신나게 뛰어놀고 향긋한 꽃내음도 맡고 시원한 시냇물 소리도 들을 수 있는 오감이 즐거웠던 불광천.
아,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다음에 또 놀러오자 얘들아.